아, 청도 땅 산자락에 이래 거대한 펜션 단지가 그대로 잠들어 있습니다. 펜션이 본격적으로 맹위를 떨치던 그 시절에 지어진 것 같은데요. 하나의 시골 마을 같습니다. 웬만한 집성촌이 여기 들어와서 살아도 한 세상 거뜬히 살 수 있는 그런 펜션 단지올시다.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좀 해주시면 정말 힘이 나겠습니다. 누가 이래 큰 땅을 가지고 있었길래 이래 사업을 크게 할 수 있었을까요? 안녕하십니까. 반도의 나그네 강호발입니다. 자, 오늘은 청도의 오지마을에 왔습니다. 자, 여기는 청도와 대구의 딱 경계선에 있고 저 산 하나만 넘어가면 바로 대구입니다. 그러니까 인근에 대구도 있고 또 청도 인구도 있고 이래 하니까 매우 인구적인 측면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곳입니다. 제가 이 펜션 단지를 한 1년 전에 와봤다가 그때는 폐업이라고 판단을 내리기가 조금 애매해서 그냥 보류했었거든요. 그런데 이번에 새로 와보니까 역시 완전히 펜션이 기능을 못하고 있습니다. 과거에 유행하던 그 전형적인 펜션 초창기 미국식 목조주택이네요. 단지마다의 이름도 상당히 고전스럽습니다. 발해관, 부여관, 백제관 뭐 이런 거 보니까 고대 국가 명칭을 많이 사용했네요. 이 주인님이 역사관이 투철하시든지 아니면은 뭐 역사에 대해 상당히 조예가 깊으신 분이 운용했던 것 같습니다. 지금은 등불이 건물을 감싸고 있는데 특히 이런 여름철이 한 달만 방치해도 완전히 정글이 되겠습니다. 그런데 이 정도 유지되는 걸 보니까 그래도 주인장님이 가끔은 오시는 것 같고요. 규모를 보니까 펜션 용도로도 썼고 주변 학교 수련회나 또 단체 숙박시설 뭐 이런 걸로도 사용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됩니다. 부지가 정말 너무 넓습니다. 산속 깊은 곳인데 이런 부지를 가지고 있으려면 아마 산의 주인, 산주 뭐 그 정도 되어야 될 것 같은데 이런 분들이 큰 면적의 땅을 놀리기가 너무 아까우니까 이 펜션을 올려서 수익화를 하신 것 같은데요. 한 몇 년 잘 하다가 다시 부동산을 활용할 수 없는 그 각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.
제가 들어보니까 한국의 이런 시골 땅이나 전원주택뿐만 아니라 이 서울에도 비싼 아파트 이런 거 가진 사람들도 현금 흐름이 상당히 안 좋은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. 실제로 아파트는 뭐 20억, 30억 이래 하는데 또 수중에는 쓸 현금이 없어가지고 배달 알바 뛰고 마트 점원 뭐 이런 거를 나가는 분들이 있다고 하거든요. 참 한국의 이 부동산에 돈이 다 묶여 있다는 게 그만큼 삶의 질이 떨어집니다. 재산 가치는 20억, 30억인데 누가 배달 알바를 뛴다고 하면 믿겠습니까? 이른바 땅거지, 집거지 이런 말이 심심찮게 나오는 게 실제로 이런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. 지난번 코로나 때 수억 대출을 내가 부동산을 샀던 그런 사람들이 많이 생겼거든요. 이곳은 아파트는 아니지만 뭐 다른 형태의 이제 부동산이 묶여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이제 더 이상 전혀 수익화도 안 되고 또 이 많은 건물을 이 매각도 안 되고 그나마 이게 이제 대출이 없어야 되는데 그래야 좀 견딜만 한데 대출까지 껴 있으면 정말 더 힘들어집니다. 또 뭐 세금도 내야 되고 또 이게 있으면 재산도 많이 잡혀서 의료보험료도 올라갑니다. 과거의 그 공식으로 이런 지방 펜션 사업이나 카페 사업 이런 거를 함부로 했다가는 이제는 진짜 잘 되고 안 되고를 떠나가지고 건물 매매 자체가 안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영업을 잘 해가 건물 가치를 높이고 또 누군가에게 적당한 시기에 넘길 수 있거나 아니면 뭐 자식이라도 물려주거나 이래 되어야 되는데 지금의 한국 상황은 더 이상 받쳐줄 손이 없거든요. 우리 옛날에만 해도 인구는 넘쳐나는 반면에 해외여행 같은 게 안 되고 또 국민들 눈높이도 소박해가지고 대부분 국내에서 여행 수요가 일어났습니다. 그래가 국도 옆에 뭐 휴게소나 주유소, 카페, 가든, 여관, 식당 등등 막 뭐라도 열면 뭐 밥은 먹고 살았습니다. 모두가 부러워했고요. 뭐 가게 조그만한 거라도 있으면 다 부러워했습니다. 다들 회사 다니기 싫어서 그랬거든요.
그런데 이제는 그때의 고도성장이 고도의 축소 사회가 되어가고 있습니다. 인구도 그렇고 산업, 공장 이런 것도 그렇고 다 그렇습니다. 다 축소가 되고 있습니다. 자, 이거 지을 때만 해도 사람들 눈높이가 낮았던 시절이라 주변의 청도 경치에 반하고 또 이런 마을같이 예쁘게 지은 펜션에 풀장까지 딸려 있으니까 여기 와서 사진 한 방 찍어서 이 블로그 같은 데 올리고 여기 괜찮다 이러면서 자랑할 만했습니다. 그때는 인스타 이런 건 없었고 블로그가 제일 창이 넓었습니다. 자, 이 펜션이 생기기 전에는 원래 이것도 감나무밭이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청도는 원래 감이 유명하거든요. 지금도 인터넷에서 청도 반시, 청도 감말랭이 이런 게 청도를 치면 자동 완성 기능이 이제 이래 되더라고요. 그래서 여전히 이거 많이 팔립니다. 맛도 좋고. 요새 젊은 층이 이 청도 이런 데에 애써서 오겠습니까? 청도, 밀양 이쪽은 또 한때 전원주택 1번지로도 유명했습니다. 이 펜션 단지도 용도 변경을 한다고 쳐도 수요가 없고 또 무슨 용도로 변경을 해야 되겠습니까? 자, 그나저나 하늘에서 보니까 정말 규모로 봐서 이 건축비가 상당히 들어갔을 것 같은데요. 집 한 채 짓는 것도 사실 일반 개인이 평생을 돈을 모으고 거기다 빚까지 좀 내고 이래 해야 그게 가능한데 여기는 무려 대형 주택이 15채 정도 됩니다. 물론 여러 채 지으면 건축 단가는 조금 낮아지겠지만 아무리 그래도 무려 15채를 짓는다는 거는 아주 간단하게 한 채당 1억을 잡아도 15억이고 또 사이즈 보니까 한 채당 한 3억 가까이는 되어 보이는데 그리 되면 이게 40억은 넘어갑니다. 땅값은 빼고요. 이야, 얼마나 잘 운영을 해야 저 금액을 회수할 수 있을지. 아무리 봐도 저 큰 금액을 회수하는 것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. 그러니까 펜션도 한 사람에게 숙박비를 제법 많이 받아야 되고 또 고객들은 그만큼 불만이 커지고 그런 악순환이 되는 것 같네요. 자, 100번 양보해서 수도권 주변은 그렇다 쳐도 지방에서는 이제 정말 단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